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해결하는 것은 결국은 출가해서 스님이 될 수밖에 없겠구나. 그래서 이제 출가를 하게 되는 거죠. 부처님의 계율을 스승 삼고 그 계율을 내 가슴속에 안고 어, 자기를 이렇게 수행의 힘으로 정진력을 삼아 나가야지 자기 삶을 바르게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.
따가워.
키위? 애들은 마음이 스펀지 같아요. 그냥 예, 그 전해주면 전해주는 대로 다 이렇게 흡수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어린이 포교가 중요하고 오롯하게 정말로 부처님의 법을 향해서 내가 부처를 이루겠다는 어떤 그런 일념으로 살아가고 그런 마음이 하나가 됐을 때 진정한 출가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, 사람으로 태어나면은 다시 또 출가를 해서 스님의 길을 갈 것이고 지금보다 더 열심히 또 수행을 해서 금생에 이루지 못한 그런 깨달음을 위해서 정진해 나가는 게 또 제 마지막 발언이기도 합니다.